Good morning, 좋은 아침. 어우, 기온이 많이 내려갔습니다. 예, 기온이 갑자기 훅 떨어져서 어제랑은 좀 다른 양상을 보이고 있고요. 자, 일단 아침은 밥을 해야 되거든요. 장조림이 있어서 밥이랑 먹으면 되긴 하는데 밥을 해야 돼서 누적 이동거리가 지금 몇백 미터만 더 가면 코인이 하나 채굴이 되거든요. 바로 식재료 뽑기 해가지고 아침으로 그냥 바로 즉석에서 먹을 수 있는 음식이 나오기를 기대해 보려고 합니다. 예. 자, 그럼 전국 랜덤 여행 번외 시즌2 2일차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성 가시죠. Let's go. 아, 뭐야. 아, 이 안에 있다, 운동화. 자, 지금 누적 이동거리 49.6km이기 때문에 400m만 타면 됩니다. 400m 뺑뺑이 돌고 있습니다, 지금.
베개입니다, 베개.
네?
아니, 아까 많이 드셨습니다.
아, 예. 자, 400m 돌파. 총 누적 이동거리 50km 돌파해서 현재 코인 한 개 보유 중입니다. 이 한 개의 코인으로 바로 먹을 수 있는 음식 한번 바로 뽑아 보겠습니다. 자, 이미 나온 것들은 중복 처리가 돼서 다시 뽑을 거고요. 자, 편의점 자유이용권 있거든요. 거의 이거 한번 나와주면은 뭐 대박인데 돈은 충분합니다. 지금 바로 가겠습니다. 추첨. 자, 레이샤 레전드 지킴. 아이고, 클릭. 아유. 자, 갑니다. 실행 들어가겠습니다. 식재료 하나의 코인을 소비하여 식재료 뽑기 갑니다. 자, 이렇게 순서대로 돌아가지만 나오는 건 랜덤이에요. 하나, 둘, 셋. 새송이 버섯. 이거 아니지. 새송이는 아니지. 자, 여기서 아침을 간단하게 해결할 수 있는 또 하나의 방법, 바로 보성 미션. 이제 8개의 미션이 남아있고 8개의 지역이 남았죠. 그 중에 하나의 미션을 뽑을 텐데 8개의 미션 중에 30년이 넘은 노포에서 맛을 볼 수 있는 미션이 있습니다. 이 미션 걸리면 바로 여기서 30년 넘은 노포 찾아서 아침 먹고 시작하면 되거든요. 과연 보성의 미션은 무엇이 될 것인가 돌려봅니다. 하나, 둘, 셋. 자, 돌아갑니다. 미션. 과연 보성의 미션은 가장 큰 지역 특산 쓰레기, 가장 긴 하천. 잠깐만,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가장 높은 곳에서 무야호 외치기. 자, 이 미션은 보성에서 가장 높은 곳에 올라가는 겁니다. 일단 뭐 산이겠죠. 보성의 가장 높은 산이 몇 미터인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그 산의 정상에 올라가서 무야호라고 하면 끝나는 미션인데 간단하죠. 전체적으로 지형의 기복이 심하며 전라남도에서 평균 고도가 가장 높다. 잘못 걸렸다 진짜. 보성에서 가장 높은 산은
제암산은 전라남도 장흥군 장흥읍, 장동면, 안양면과 보성군 웅치면에 걸쳐 있는 산입니다.
높이 807m, 소백산맥 끝에 위치하여 장흥과 보성의 경계라고 하네요. 큼직한 골짜기와 샘이 많고 정상의 바위를 향해 주위의 바위들이 엎드린 형상을 하여 임금바위라 불린다. 임금바위 산. 자, 일단은 제암산 방면으로 살짝 이동을 하면서 밥 먹을 자리 좀 찾아보겠습니다. 지금 제암산까지 가는 길을 봤는데 35.7km, 그리고 상승이 916, 하강이 608입니다. 그냥 제암산 가는 길도 등산인데 거기에 가서 또 등산을 해야 돼요, 실제로. 아, 저 산에 엄청 취약하거든요. 오케이, 사탕. 목캔디네요, 목캔디. 많아, 많아. 목캔디 3개의 득템. 아침부터 쏠쏠하네. 자, 예, 출발한 지 한 8.5km 정도 됐고요. 저는 이제 국도 타다가 공터가 보이길래 슬쩍 빠져 들어왔습니다. 여기서 밥 좀 먹고 갈게요. 도저히 안 되겠다. 이 쌀은 참 좋은데 이상한 벌레가 많아요. 둥둥 떠다니쥬. 단백질 게이득. 아이씨, 바쁘다가 숟가락 부러졌어. 와, 젠장. 아니, 숟가락. 아, 나 진짜. 자, 이따가 여기 산에 가야 되기 때문에 주먹밥을 좀 만들어 놓겠습니다. 소금, 맛소금 좀 넣고 참기름, 그리고 요거 어제 만든 석류 조금만, 이건 조금만 넣어야 돼. 주먹밥 3개 완성. 남은 거 다 때려버. 자, 오늘 첫 끼 장조림 비빔밥 잘 먹겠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자, 깨끗하게 정리를 마쳤고요. 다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보성에서 가장 높은 곳으로 무야호를 외치러 계속해서 이동하겠습니다. 출발.
6% 시작입니다. Uphill 오르막차로 시작이고요. 벗어야겠어요. 덥습니다. 누적 이동거리 60km 돌파했습니다. 코인 하나 채굴하여 현재 코인 1개. 꼭대기 도착입니다. 차와 소리의 고장 보성. 예, 기러기재 꼭대기에 왔습니다. 이제 재를 넘어서 쭉 한번 내려가 보죠. 으리. 자, 제암산, 일림산 떴는데요. 제암산 일단은 보성군 시내로 가겠습니다. 여기서 이제 제암산까지 가는 길에는 제대로 된 마트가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서 정비를 하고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오지게 큽니다. 예, 하나로마트 큽니다. 자, 요 하나로마트에서 장을 알차게 보기 위해서는 코인 하나를 더 채굴을 하는 게 좋겠어요. 그래서 지금 17.3km인데 3km 정도 더 타야 되거든요. 보성역 여기 뭐 시내 구경하면서 돌아다니다 보면은 아마 3km 채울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예. 기다려, 하나로마트 다시 올게. 자, 보성 이마트 지나고 있습니다. 보성의 이마트. 자, 보성 버스도 녹차 색깔인데요. 보성 읍사무소죠. 행정복지센터. 보성 구경하면서 키로수 올리고 있습니다. 18km 돌파했고요. 철도 건널목도 하나 지나갑니다. 어휴, 녹차골 보성 향토시장. 이렇게 시장인데 뭐 한적합니다. 문도 다 닫아있네. 오일장 같은 건가 봐요. 자, 다시 하나로마트 왔는데 아직도 19.8km예요. 자, 20.4km까지 타야 됩니다. 주차장 뺑뺑이 치겠습니다. You gotta working for attention. 자, 20.4km 해서 총 누적 이동거리가 이제 70km를 돌파했습니다. 현재 코인은 2개고요. 바로 뽑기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까 새송이 버섯 나왔었죠? 바로 이어서 하겠습니다. 자, 제발 먹을 만한 거 갑니다. 하나, 하나, 둘, 셋, 셋. 소등심 살치살. 야, 소등심이 나와버리네요. 이거 첫날 먹은 거잖아. 진짜 이번에 소고기가 붙었네. 그죠? 홍두깨 나오더니 이번에 또 이게 소등심이 나와버리는데 좀 바로 먹을 수 있는 게 나왔으면 좋겠는데, 라면이랑 빵이나 떡 같은 거 다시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코인을 이용해서. 자, 마지막 코인 들어갑니다. 자, 과연 갑니다. 하나, 둘, 셋. 단호박. 아, 정말 단호하시네. 아, 잠깐만요. 제가 모르고 두 번 눌렀습니다. 아, 제가 수전증이 왔는지 이게 지금 밤이 먼저 나오고 단호박이 나왔거든요. 이거는 밤입니다. 그럼 순서대로 해야 돼서 밤이고 단호박은 무효로 하겠습니다. 예, 뭐 이거 뭐 단호박이 뭐 라면이 나왔더라도 무효로 했을 거예요. 예, 확실합니다. 예, 오케이. 단호박은 일단 무효, 단호하게. 와, 크다, 커. 마트 커. 크면 뭐하냐. 꽃등심 샀습니다. 소 등심 밤 샀고요. 얼음 샀습니다. 32,040원 결제 완료. 야, 이거 금방 거지 되겠는데 이러다가. 제암산까지 남은 거리가 18.8km고요. 상승이 405, 하강 226. 거의 uphill이란 얘기죠 지금. 자, 보성의 가장 높은 곳으로 무야호를 외치러 계속 이동하겠습니다. 자, 보성 버스터미널 지나고 있습니다. 버스터미널. 어우, 배고프네 금방 또. 아, 바람이 또 심하게 불기 시작합니다. 고개 하나 넘었는데, 아씨, 역풍에다가 뒤에 식재료까지 추가가 되니까 너무 힘들어. 아, 오늘 등산은 힘들 것 같습니다. 자, 내려갑니다. 자, 지금 옆에 흐르는 강이 보성강이래요. 보성강. Oh my god. 카메라 셀카봉에서 빠졌는데 그나마 완전 맨바닥이 아니라 흙이 약간 이렇게 뭉쳐있는 곳, 예. 거기로 빠져가지고 많이 상하진 않았는데, 문제는 지금 뭐야 이거 갑자기. 아, 또 비포장이 나오네 갑자기. 끝난 줄 알았는데 다시 한 번 더. 총 누적 이동거리가 80km 돌파하여 코인 하나 채굴하였습니다. 현재 코인 1개. 제암산 가는 길에 있는 마지막 마을 웅치면. 자, 웅치면에 진입을 하고 있습니다. CU 보이고요. 일단 웅치가 곰 웅자 같은데요. 아무래도 예, 이렇게 곰 친구들이 많이 있고요. 웅치 웅치 하네요. 또 하나로마트가 여기 있는데 조그만 합니다 여기도. 아, 뽑기 잠깐만요. 뽑기 하기 전에 이거 먹고 갈게요. 와, 팽그러 돕니다 지금. 팽글팽글 돌아. 안돼 안돼. 안녕하세요.
<laughs> 아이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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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바빠요. 네. 고맙습니다. 방금 전에 그 말씀을 못 하시는, 예, 오시더니 막 손짓 발짓으로, 예, 짐이 많다, 힘 좋다, 멋있다, 뭐 이렇게 제스처를, 바디 랭귀지를 하고 가셨습니다. 현재 코인 한 개 코인을 소모하여 식재료 뽑겠습니다. 현재 쫄면과 새송이 버섯을 가지고 있고요. 식재료권. 자, 가겠습니다. 과연 어떤 식재료가 나올 것인가. 이제 라면이 나올 때가 됐어요. 예. 라면 한번 나와주세요. 제발. 갑니다. 하나, 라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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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면. 하나, 둘, 셋. 단호박. 미친 거 아니야 이거? 이거 진짜 대박. 이거 진짜 운명의 destination. 아까 단호박 <laughs> 잘못 눌러서 나와가지고 결국 무효가 되고 다시 나왔네. 이게 지금 무슨 말을 너무 당황스러웠어. 아니 단호박, 아니 이거 말이 안 돼요. 결국 나올 수밖에 없었던 운명이었던 거야. 이거 진짜 진짜 소름이다. 그러니까 지금 단호박이 연속으로 두 번이 나올 확률은 350 곱하기 350분의 1이잖아요. 이게 말이 되나? 이거 진짜 로또인데? 어쨌든 근데 별로 좋진 않네요. 진짜 단호하네. 자, 조그만 마트인데 물건이 없을 것 같지만 안 나가요. 안 되겠다. 물이나 사야지. 아, 네, 뭐 역시 예상대로 없어요. 물만 한 병 일단 샀습니다. 470원. 여기도 뭐 살 게 없네요. 예, 버섯, 모든 버섯이 있네. 그 안에 새송이가 있긴 있는데 안 되고, 애호박은 있네. 단호박이 없고. 9,600원. 9,600원 결제 완료. 자, 뭐 장을 본 건지 만 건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장을 봤고요. 현재 시각 3시 50분이고 뭐 오늘은 뭐 더 이상은 없는 것 같습니다. 할게. 여기서 이제 제암산 자연휴양림까지 한 3, 4km 되는데 거기까지 가는 길에 잠자리 잡아야 돼요. 예. 휴양림으로 뭐 들어가면은 안 되겠고, 오늘은 그렇게 자리만 잘 잡으면 일단락이 될 것 같고. 아, 이게 뭐야 이게. <laughs> 물을 이렇게 뿌리면 어떡해. 물이 스프링클러가 이게 도로를 전부 다 저 끝까지. 출발 드림팀도 아니고 뭐야 이게. 자, 더 완전히 앞에서 최대한 가까이 붙은 다음에 회전을 할 때 같이 가는 겁니다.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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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가까이. 지금이니? 지금이니? 달려, 참, 참, 참. 아우, 너무 빨리 갔어. 달려, 참, 참, 참. 아우, 너무 빨리 갔어. 오, 제암산 MTB 코스. 이렇게 코스 있는데 별로 많지 않은데, 그죠? 야, 나무 큰 거 있네요. 여기 보수 몇 년짜리인가 이거? 500년은 돼 보이는데 320년이네요. 네, 느티나무 320년짜리. 여기도 아늑하니 괜찮은데 체육공원인 같이 해놨는데 이게 너무 하는 거 아니냐 이건. 이곳은 마을 주민 전용 공간입니다. 관광객 이용 금지. 아따, 이거 좀 매정하시다잉. 야, 여기 한 군데도 아니고 여기 두 군데나 세 군데 여기도. 야, 여기에다가 텐트 쳤다가는 귀싸대기 맞을지도 모르겠네요. 여기 관광객 그렇게 많이 오나 근데? 야, 이거 뭐 욕조가 있는데 여기? 와우. 자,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리 잡겠습니다. 세이브하겠습니다. 자, 정리하겠습니다. 아, 그 전에 배고파서 또 안되겠다. 자, 생률밤. 이렇게 큰 밤 진짜 처음 먹어보는 것 같은데. 좀 떫어요. 자, 오늘 저녁은 꽃등심구이, 장조림 주먹밥도 하나 있고요. 소금, 후추, 기름장 찍어가지고 먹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술은요, 예, Feel Good 맥주 한 캔 준비했습니다. 예. 자, 오늘 하루도 모두 모두 각자의 위치에서 수고 많으셨고요. 저도 수고 조금 많이 했습니다. 짠하겠습니다. 짠. 아, 죽인다. 잘 먹겠습니다.
뭐 말이 필요하겠습니까 이거? 아니 근데 예전에 여행할 때 소고기 나오면은 돼지만 못하다, 가성비 너무 떨어진다 했는데, 가성비 떨어지는 건 맞지만, 이게 소고기를 지금 3일 연장 먹으니까 확실히 소고기 맛을 좀 이제 알 것 같습니다. 소고기 맛있습니다. <laughs> 큰일 났네 이거. 맛 들리면 안 되는데 이거. 좋습니다. 근데 진짜 비싸긴 비싸요. 예. 이게 지금 23,000원이란 얘긴데 진짜 별미로 먹는 거다 진짜 이건. 와, 오늘은 도저히 머리 안 감으면 안 될 것 같더라고요. 예. 너무 간지러워가지고 아까 전에 화장실에 가서 머리는 감았습니다. 머리 감다가 필 받아서 그냥 몸도 그냥 다 대충 적셨어요. 오늘 상쾌한 기분으로 지금 저녁을 맛있게 먹고 있습니다. 오늘 보성 미션을 깨지를 못했어요. 미션지 코앞까지 와 있긴 하지만 내일 바로 일어나자마자 보성 미션 깨러 가야죠. 예, 제암산. 이거 만만치 않아요. 근데 진짜 800달이라서 이거 금방금방 없어지네. <laughs> Oh my god. 마지막 한 점. 좋습니다. 여기다가 오늘 이 주먹밥을 만든 목적은 사실 산행을 위해서, 예, 산에 올라갈 때 들고 가가지고 먹으려고 준비를 한 건데 <laughs> 결국 산에는 못 가고, 예. 어쨌든 근데 잘 먹었어요. 예, 주먹밥이 굉장히 유용하네요. 보니까 오늘. 역시 음식은 따뜻해야 돼. 아시다시피 이게 기온이 갑자기 떨어지면 컨디션이 확 떨어지거든요. 지금도 맥주 한 모금 마시자마자 얼굴에 열이 확 도는 게, 몸이 계속 좋을 수는 없어요, 컨디션이. 야생에서 지금 이제 3일째 밤인데 그제 어제 다 잠을 그렇게 썩, 예, 잘 자지 못했거든요. 이제 오랜만에 여행 떠나면은 항상 거의 한 5일 정도는 적응기거든요. 가장 높은 곳에서 무야호 외치기. 이번 이 미션은 좀 후반에 나오기를 바랬는데 역시나 예, 새치심이 들켜버렸어. 하필 또 전라남도에서 보성이 평균 고도가 가장 높다니까 이게 진짜 대단하시다. 예, 룰렛 형님은. 그리고 오늘 단호박, 예, 단호박이 연속 두 번이 나온 거는 진짜 대박입니다. 제 룰렛 인생에서 한 번도 본 적이 없었던 일이고, 와, 그 말이 안 되잖아 진짜. 350 곱하기 350의 확률이. 뜨거. 와, 크다. 나 진짜 이렇게 큰 밤은 또 처음 보네. 이게 밤이 커서 숟가락이 커도 괜찮네. 밤 맛있습니다. 예, 아무튼 뭐 오늘 보성 미션 완료는 하지 못했지만, 예, 바로 산 밑에까지 무사히 잘 와서 좋은데 자리 잘 잡고, 예, 잘 먹고 잘 쉬고 있습니다. 아주 감사하고요. 저는 마저 먹고 푹 자도록 하겠습니다. 내일을 위해서. 내일 또 미션 깨야 되니까, 장은 갈 거니까, 예, 여러분들도 모두 좋은 밤 되시고요. 또 좋은 하루 되시고요. 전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제발.